에겐녀가 되어버린 메간 디 스탈리온, Savage, WAP 등으로 잘 알려진 래퍼 메간 디 스탈리온. 최근에 해외 팬들 사이에서 랩퀸들 중 유일하게 멀쩡한 남자를 만나는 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메간은 현재 엔비에이 스타인 농구선수 클레이 톰슨과 사귀고 있는데 최근에는 운동선수 남자친구를 따라서 운동하는 영상이나 슴슴하게 골프를 배우는 영상이 자주 올라오면서 건전하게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 많다. 최근에는 남자친구를 위해 요리를 하는 모습도 포착되면서 그저 에겐녀가 되어버렸다는 반응이 많은 편. 남자친구 클레이 톰슨에 대해서도 메간은 이렇게 친절한 사람을 만난 것은 처음이다. 진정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언급했다. 최근에는 Lover Girl이라는 노래를 내면서
My man, my man, my man, my baby, my baby.
관계에 도장을 찍어버리더니 두 사람은 최근 같은 집에 살기 시작했다고 한다.
That's a good watch too.
Thank you, brother.
Sheesh.
Megan got gifted me this.
Word?
Yeah. What a sweet lady.
메간 디 스탈리온은 외동딸인데 현재 어머니와 아버지가 돌아가신 상태이고 가까운 관계였던 할머니 역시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이 주 만에 사망하면서 가까운 가족이 한 명도 없는 상태라 팬들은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안정을 찾기를 바라고 있다고 한다.